왜 계속 그거 물고 있어 맨날. 요즘 리치 이상하네. 리치 어디 있어? 리치. 인형. 리치. 어휴, 니 이제 아빠한테 집착 안 하고 인형한테 집착하고 있네. 응? 리치야, 그 자면서도 물고 있어. 그래서 이걸 준비했어요. 저 인형이랑 똑같이 생긴 장난감 네 개. 냄새도 똑같으려나? 커피향이 나나? 이거는 저것처럼 커피향은 안 나는데 한번 줘볼게요. 저 이거 어때 이거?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다. 그냥 인형 이렇게 생긴 인형을 다 좋아하는구만. 네, 근데 이거 하나는 빼놓자. 치, 치순이 주자, 치순이. 뭘 한번 깜짝이야. 다 줘? 다 필요해. 자, 대신 이거 줘. 이거 줘야지. 이건 아빠 가져간다. 이거 빨자. 뭐? 야, 니 지수만 다 해결되는 줄 알아. 그거 가지고 놀아. 인형 세 개나 모아놨어. 니 또 설마 장난감 다 모아놓은 거 아니지? 역시. 내 침대에서 이게 뭐하는 짓이야? 저기, 저기. 그 장난감 물어오면 저거는 저건 어떡할 거야, 저거? 이건 아빠 갖고 갈까? 응? 이건 안, 안 필요 없어? 마토. 뭐야, 그 얼굴에 상처 나가지고. 찍혔어. 인형 부자네, 인형 부자. 이제 인형 안 갖고 놀아. 응? 이거 물어. 리치 이거 물어, 이거. 리치 이거 물어, 이거 니 거. 인형 니 좋아하는 거. 니 저 물어. Nope. 이거 이거. 이게 더 좋아? 이거 당기는 거 더 있어 여기. 이거 엄청 큰 거. 엄청 크다. 뭐?
물어. 자, 인형이랑 새 장난감이랑. 자.
Nope. Nope.
아, 야, 아파, 아파, 아. 야, 그거 휘두르지 마, 아파. 꺼지지 마. 리치, 이거 인형 물어. 인형 물어, 인형. 물어. 어, 리치 인형 집착이 끝났어요. 다 버림받았어요. 리치 일로 와봐. 그 날라, 일로 와봐. 리치 일로 와봐. 줘봐. 자, 다음 영상에 봬요. 뿅. 자, 이거 물어. 이거 좀 멀다. 흐. 우와.